개그계의 대부 이경규 씨가 지난 팔 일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다. 이 씨는 이날 오후 두 시쯤 서울 강남구의 한 실내 골프 연습장에서 주차관리 요원의 실수로 자신의 차와 차종이 같은 다른 사람의 차를 몰고 이동한 것으로 알려졌다. 이후 차량 절도 의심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이 씨를 상대로 음주 검사를 했으며 이 중 약물 간이시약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온 것으로 전해졌다. 이와 관련 국내 언론 디스패치 보도에 따르면 이 씨는 복용 중인 공황장애 처방약에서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성분이 검출됐다고 전했다. 이경규 측은 경찰의 조사에 성실히 협조했다면서 차주와도 만나 사정을 설명하고 마무리 지었다고 밝혔다. 이어 경찰에 공황장애 약 사진도 모두 제출했다고 한다. 한편 이경규는 방송 등에서 여러 차례 공황장애를 고백한 바 있다. 가장 최근인 지난 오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린 영상을 통해서도 공황장애를 언급했다. 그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남자의 자격, 호주 퍼스 횡단 여행을 하다 처음으로 공황장애를 겪었다며 하루에 십 시간씩 달리는데 아무것도 안 보인다. 거기서 오는 불안감이 있었다고 했다. 그러면서 서울에 병원을 다녔는데 몸은 건강하더라. 지인이 정신과를 가보라 해서 가니까 약을 지어주더라. 그 약을 먹으니까 편안해졌다며 십 년째 공황장애 약을 복용 중이라고 밝혔다.